안녕하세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이트에 도움을 드리는 코인엑스의 다오티비입니다. 우선 이 영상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이며 코인엑스의 공식적인 입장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아지며 환율은 상승하고 전체적인 crypto 시장의 자산 가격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즉 불장과는 다른 분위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과 같은 시장 분위기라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또한 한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국내 거래소 유동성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잡코인의 김프 펌핑도 많지 않을 뿐더러 전체적인 유동성이 좋지 못하여 신규 토큰의 상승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오월 말부터 유월 초 사이에는 국내 거래소 원화 상장과 새벽에 발생한 급락으로 인한 김프 기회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빔 이후로 빗썸 거래소의 자이, 업비트 거래소의 타이코, 유에스디티, 마지막으로 코인원 거래소의 타이코 원화 상장 이슈가 있었는데요. 우선 자이 원화 상장의 경우 업비트에 비해 상대적으로 펌핑이 작은 빗썸 거래소 상장이라는 점과 해외 거래소에 워낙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펌핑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이전에 있었던 원화 상장에서 좋은 김프 수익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상장 공지가 발표되고부터 현상갭이 발생했는데요. 최대 삼 퍼센트까지 현상갭이 벌어졌기 때문에 론이나 마진을 통해 물량을 구했다면 빗썸 거래소에 보내지 않고 현상 갭으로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기회였습니다. 다음으로 타이코 원화 상장입니다. 타이코는 자이와 달리 해외 거래소와 덱스에 상장되기 전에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와 코인원에서 동시 상장 공지를 발표했습니다. 과거 빗썸 거래소의 스타크넷, 업비트 거래소의 알비 등과 같은 유사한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동시상장의 경우에는 국내 거래소에 입금되는 토큰 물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주로 큰 펌핑을 가져왔었습니다. 타이코 코인 역시 해외 거래소에서 출금이 안되는 시각에 국내 거래소의 원화 상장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에 비해 최대 일곱 배 높은 가격에 거래되기까지 했던 좋은 기회였습니다. 물론 국내 거래소에 입금하기 위해서는 일 차적으로는 덱스에서 해외 거래소보다 최소 오 퍼센트 이상의 프리미엄 부담을 감수하고 매수를 해야 했었습니다. 매수를 해야 했습니다. 이 차적으로는 게이트 아이오 거래소에서 가장 먼저 타이코 코인 출금을 지원해 주었기 때문에 최소 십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의 현상갭 부담을 감수하고 매수해야 했었습니다. 물론 업비트의 원화 상장 시각 또는 게이트 아이오 거래소 출금 시각을 미리 예상했다면 미리 덱스에서 매수하거나 현상갭을 통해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기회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월 팔일 새벽에 있었던 비트코인 급락으로 인한 김프입니다. 비트코인이 칠십이 케이에서 육십팔 케이까지 급락하면서 김프가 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새벽에 발생한 급락으로 인해 발생하는 김프는 국내 유저들이 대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급락 또한 새벽에 발생하였기에 사십 분 동안 오에서 육 퍼센트의 김프가 유지되었으며 기민하게 움직였다면 김프가 발생한 토큰으로 입국하고 즉시 테더로 출국하여 삼에서 사 퍼센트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기회였습니다. 이처럼 crypto 시장의 분위기가 좋지 않기는 하지만 분명 유동성이 쏠리는 분야가 있습니다. 현재 메타에 대해 잘 인지하여 좋은 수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코인엑스의 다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